트리플케어 사용설명 안내입니다. 제품의 전원선이 접지가 된 단독 벽면 콘센트 또는 15A 이상의 1구 콘센트에 연결되었는지 확인해 주세요. 멀티탭을 다른 제품과 같이 사용 시 차단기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제품을 사용하시기 전 사용설명서 가이드를 꼭 읽어주세요. 사용설명서 가이드에 나와 있는 대로 식기를 장착해주세요. 식기를 너무 많이 장착하지 마시고 서로 겹치지 않게 장착해주세요. 식기 장착 후 상하단 랙 중앙부를 밀어 넣어주세요. 상부 날개가 걸리지 않았는지 확인해주세요. 하부 랙 밑으로 젓가락 등이 빠지지 않았는지 확인해주세요. 제품 우측의 건조 통풍구를 막지 마세요. 세제는 반드시 식기세척기 전용 세제를 사용해 주시고 세제 투입구에 약 7g의 세제를 넣어주세요. 전원을 켜신 후 원하는 코스를 설정하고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. 작동 중에는 표시창 LED가 깜빡입니다. 깜빡이지 않을 경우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. 헹굼 추가 시 추가 코스를 사용하세요. 세척이 잘 안된다고 생각되시면 강력 코스 및 추가 코스를 사용하세요. 건조가 잘 안된다고 생각되시면 강력 코스 사용 및 스마트 케어를 꺼두세요.